그때부터
자, 볼까요? 자, it was a truly awful sight. 자, 정말로 끔찍한 광경이래요. 그럼 잠깐만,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다 생략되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까? 왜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예.
가주어, 진주어예요? 아니면 it that 강조예요?
이때 강조.
진짜로요? 어디 문장이 완벽하지 않아요?
진주어 가주어. 둘 다.
네, 그죠? 무슨 명사?
아.
추상명사. 네, 동격의 that절인 거죠? 예. 자, 봅시다. 정말로 끔찍한 광경이에요. 뭐가요? Watching the numberless little wooden house. 자, 셀 수 없는 그 조그만 나무로 만든 집들. 됐습니까? 이런 집들을 보는 건 끔찍하대. 근데 뭐 하는데요? Catching fire. 불타고 있어요. 불났어요. 자, 어떤가요? One after the other. 서로 서로 계속 불타고 있는 걸 본다는 건 끔찍하다는 거죠. 잠깐만. 이런 집은 결론은 뭐예요? 쪽방이라는 얘기죠. 막 작은 집이 착착 모여 사는데 거기 불 한번 난 거죠. 그러니까 끔찍하겠죠. 됐습니까? 자, 잠깐만 볼게요. 뭐 하나만 잡으시냐면요. 뭘 설명을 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 one after the other 차례로죠. One after another 차례로죠. 얘는 몇 명 사이? 두 명 사이. 얘는 몇 명 이상? 세 명 이상이죠. 자, 그런 의미로 갑시다. 자, each other 서로 서로죠. 두 명 사이에. One another 세 명 사이에 서로 서로죠. 이런 것도 챙길 필요 있습니다. 됐습니까? 요건 좀 확인해 주면 될 거고요. 자, 정리하시고 10번 갑시다. 수업할 때 조용히 한다며, 띠바 새끼야. 아까 자신 수업할 때 조용히 할게요. 조용히 할게요. 야, 정신 놓지 마, 진짜. 그죠? 야, 넌 민우보다 얼마나 안 좋았냐, 내신이?
네?
민우가 내신 얼마나 안 좋았냐?
1,
앞자리가
네. 1.5.
3.3, 3.5죠.
4,
정신을 하자.
4.9. 한 5.9까지 4.9.
자, 됐습니까?
5잖아, 5.
네. 325.
자, 10번 별표 3개만 주시고요. 자, 볼까요? The brain, 뇌는 is divided into, 나누어져 있대요. 어떻게? Two section, 두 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대요. 그리고 그 두 개 쪽은, 그 뇌의 두 양쪽은 are connected, 연결이 되어 있대요. By a bridge of think fiber. 잠깐만요. 생각하는 섬유질이죠.
섬유.
섬유질의 연결고리로 연결돼 있대요. 자, 이러한 bridge는, 이 연결고리는 keep, 자, 둔대요. The right side of the brain, 뇌의 오른쪽에게, 자, 뭐야? Informed about what the left side is doing. 왼쪽 뇌가 무엇 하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두고 있는 게 오른쪽이래요. 그러니까 뇌는 좌와 우가 다 연관이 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오형식 구조들을 봤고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몇 번까지 문제를 풀었었냐면 6번까지 풀었었습니다. 그죠?
5번까지.
응? 아, 돈키호테까지. 예. 자, 그럼 가볼까요?
아, 그거나.
자, 이거 너무 너무 좀 키워야 되겠다. 너무 작다.
네.
자, 가봅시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볼게요. 집중하시고요. 자, 케이블 텔레비전 여러분들 집에 없고 우리 집에 있는 거죠? 이러면 제 이해가 빠르죠?
예.
네, 됐습니까? 예. 자, 케이블 텔레비전은 sound like, 뭐처럼 들려요? 어떻게 들려요? Good deal. 정말 좋은 거래처럼 들려요. 어떻게? At first. At first. 무조건 뭘 노려? 대조. 그렇죠? 예. 처음에는 케이블 TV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자, 그 다음 갈게요. All available. 자, 또 나왔네요. 그죠? 후치죠? 이용 가능한 모든 지역의 채널들이 can be piped. 자, 어떻게 파이프 통해서 온다는 거죠. 선을 통해서 온다는 거죠. Into television set. 자, 하나의 TV set으로 연결돼서 들어와요. 어떻게? A relative low cost per month. 한 달에 아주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괜찮은 값인 것 같아. 라는 거죠. 자, 근데 봅시다. The reception is clear. 수신이죠. 수신 깨끗해요. 자, a real bonus. 그리고 또 실제 보너스도 있대요. In fringe and rural area. 잠깐만. Fringe니까 가장자리죠. 그리고 rural, 잠깐만. 니네 이 그룹 알죠? 신정환, 고영욱, 김지혜, 채리나. 몰라?
몰라.
천사를 찾아왔사바.
몰라요.
야, 이게 미친다니까. 이런 애들이 저는 멀어지는 거야.
몰라, 이상해.
야, 니네 Sanggyun 몰라?
알아요.
걔랑 그 체리나라고 검색해봐. 얼굴 완전 싹 바뀐 애 있어요.
음.
걔랑 김지현이라고 양악수술 하나 있어요. 그다음에 고영웅이라고 전자 발치하나 있고요. <laughs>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불쌍해지냐? 걔네 그룹 이름이 뭐예요?
콩가루 그룹이네.
아, 아니, 콩가루 아니고 룰라자. 쟤 여기서 어디 있어?
시골에.
네. 딱 얼굴 보면 전혀 촌스럽게 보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시골 지역이죠. 시골 지역과 가장자리 지역엔 모두 있어요? 보너스. 자, 그리고 in addition, 게다가 몇몇 가지 채널은 for new, 새롭고요. 지역 접근이 in the basic monthly, 기본적인 월정액만 내면 접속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봐요. 잠깐만. 무슨 지역이라냐? Fringe and rural area니까 무슨 지역이라고 보면 되니? 우리 난시청 지역이죠. 어차피 안테나가 수신이 잘 안 되는 지역이니까 이걸 갖다 놓으면 훨씬 좋다는 거죠. 그리고 뭐야? 월 정액만 내면 지역 접속이나 새로운 채널도 몇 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공중파 보게 되고 케이블로 볼 수 있으니까 이득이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아직까지 부정은 안 나왔어. 즉 이거 얘기 안 나온 거죠. 자, 갑시다. 그 다음 a cable connection, 그 케이블 연결을 to a second or third TV set cost extra. 자, 두 번째 TV, 세 번째 TV랑 연결하는 것은 추가금만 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왜? 무조건 TV 한 대당이죠, 요금은. 그죠? 답답한 새끼들. 자, in most places, 대부분의 장소인데, 대부분의 장소는 장소에서 subscribers, 뭐예요? 정기 구독자들이죠. 구독자들은 have to pay, 지불해야만 되죠. As much as $30 a month. 한 달에 30달러만큼 많은 돈을 잠깐만요. 벌써 느낌적으로 뭔가 갖고 가고 있죠? 아, 비용이 비싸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죠? 30달러 이상의 돈을 내야 돼요. 그리고 to extra get the desirable channel. 정말 요구하고 바람직한 채널을 얻고 싶다면 추가 요금이 드는 거죠. Like Home BO죠. A, 미안. HBO죠. 이거 채널 있니? 니네? 이거 돈 더 내야 돼. 이거 뭐야? 영화 채널이에요. 실제로 있어요, 이 채널. 그죠? 네, 이 채널이나 Showtime! Movie 채널이죠. 영화 채널입니다. 그 다음 시네마 다 movie 채널이에요. 이런 채널 보려면 추가금을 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맞죠? 부정 대조 나오고 있죠? 그 다음 가볼까요? 자, B the movies change each month. 그리고 그 영화들은 한 달에 한 번 매달 바뀌어요. 그럼 잠깐만, A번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자, 다시. 그 영화들은 매달 바뀌어요. 자, 근데 그 pay TV movie는, movie 채널은 run the same film. 자, 아, 이거 잠깐만. 영화는 매달 바뀌어요. 근데 이 TV에서 하는 채널은 똑같은 필름만 계속해서 보여주는 거죠.
어도.
언제? During a month's time. 한 달에 한 달 내내 볼 수 있는 거죠. 좋은 게 아니죠? 맨날 똑같은 거 보니까 나쁜 거죠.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요?
어도.
Although 4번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Many of the film, 자, 제공되어지는 많은 영화들은 각각 are box office flop. 자, flop 무슨 뜻이에요? 실패작이죠. 망한 영화예요. 또는 rerun, 자, 재방영해 주는 거죠. 뭐를요? 옛날 영화 재방영해 주는 거죠. 자, 그것은 can be viewed, 간주되어질 수 있대요. 보여질 수 있대요. 뭐로? Regular channel. 일반적인 채널에서도 볼 수 있는 옛날 영화 보내준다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뭐야? 아하, 이거 정말로 가격이 싼 게 아닌 거죠. 됐습니까? 그럼 21번 문제 답 뭐가 돼요?
2번.
몇 번이요? 2번이 답이죠. 됐습니까? 케이블 TV는 진짜로 뭐가 아니다?
딴게 아니야.
bargain, 싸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싼 계약이 아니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죠. 자, 뭐냐면 A, B, C인데 뭐가 없어요? 주어진 문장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유형은 내가 볼 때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A, B, C 중에 가장 먼저 잡을 걸 잡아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한번 가볼까요? 자, 많은 남쪽 지역의 농부들과 그다음 plantation owner. 자, 큰 노동장, 그 공장의 주인들은 believed that 이하를 믿었어요. 뭐를? Slave labor, 노예 노동이 필요하다고 믿었죠. 자, 누구에게? 그들에게. 자, 그들은 누구예요? 농부와 이 사람들이죠. 자, 뭐 하도록? Make money growing cotton. 자, 면화를 재배해서 돈을 버는 게 필요로 여기선 노동자가 필요한데 어떤 노동자? 노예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왜 노예야 근데? 월급을 안 줘도 되는 거죠. 노예니까. 그래서 얘는 필요하다 느꼈대요. 잠깐만. 그 다음 두 번째 거 봐야 되겠죠? 자, B번 볼까요? Cotton has grown for the thousands of years in place as far as Mexico, China, Egypt. 멕시코나 중국이나 이집트와 같이 그렇게 먼 곳에서 수천 년 동안 면화는 재배되고 있었대요. 그럼 잠깐만, 이게 뭘 노리고 있는 거니? 면화의 기원이죠. 그럼 얘가 제일 먼저 와야 되겠네. 면화 얘기 나오려면. 됐습니까? 일단 B번을 유지해 보시고요. 그 다음 C번 가봅시다. 자, however, 어쨌거나 얘 맨 앞으로 못 오겠네요. 그러나가 되어버렸으니까. 그럼 B번부터 가면 되겠죠? 자, B번 마저 읽어봅시다. 자, 이집트나 인디아나 이런 데서 이렇게 수천 년 동안 재배되어 면화가 있대요. 자, 미국 colonist, 식민지 사람들은 start to grow, 재배하기 시작했어요. 뭐를요? 면화를. 언제? 1600년대 초반에. 자, 1800년대에 면화 시장이 엄청난 사치가 되기 전에 보다 더 비쌌어요. 뭐보다? Than silk.
비단보다 비쌌고요. 왜 그랬냐면 그렇게나 많은 노동자들이 필요했어요. 뭐 하는데? Cotton을 따는데 필요했던 거죠. 그럼 자, 이 다음 어디 봐야 되는지 확인합시다. A번을 가니까 노예가 필요했던 거고요. C번 마저 갑시다. 자, 그러나 huge increase, 엄청난 증가죠. 어디에서? The number of slaves. 자, 노예의 숫자들의 엄청난 증가. 어디에서? 미국에서, 미국 남쪽에 노예 노동자들의 엄청난 증가가. 자, result in이니까 앞쪽이 원인, 뒤에 쪽이 결과죠. 맞습니까? 자, 맞죠? 자, 결과 어떤 거야? Much greater cotton, 더 엄청난 면화 생산이 가능해졌죠. 그러면서 가격에서는 떨어졌죠. 노동력이 안 들어가니까 노동력을 지불할 돈은 필요 없죠. 자, 이것이 그리고 the new technology, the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의 새로운 기술. 잠깐만, 이것은 뭐고요? 노동력이 많아져서 면화 생산의 금액이 줄어들었고요. 그러면 이 기술은 뭐예요? 바로 방적기죠. 산업혁명에 나온 방적기 기술 때문에 가격도 떨어질 수 있었어요. 이것이 made cotton the cheapest fabric, 가장 싼 옷감이 돼버린 거죠. 언제? 역사상. 그래서 1820년에, 자, 이거 이전, 이거 이후가 뭐가 나는 거예요? 1861년에 남북전쟁이죠. 네? 1861년? 1861년이잖아. 남북전쟁이. 자, 그러니까 1820년까지죠. Cotton은 making more money. 더 많은 돈이 됐어요. 뭐에? 미국에. 뭐보다? 담뱃잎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돼요. 자, 더 많은 돈을 세계에서 벌었어요. 뭐보다? 설탕보다. 자, 그 다음 갈게요. A번 봅시다. 자, 그러니까 많은 노동자들은 농부들과 공장 주인들은 필요했죠. 노예 노동자가. 그래서 돈 많이 벌어요. 그러나 many northerner were opposed. 반대했어요. 뭐를? 노예제도에 반대했죠. 그래서 이러한 충돌이 became one cause of American Civil War. 자, 이게 바로 뭐예요? 내전이죠. 미국의 내전이죠. 남군과 북군이 서로 싸웠던 거죠. 그래서 the bloodiest war in the American history. 미국 역사에 가장 피가 많았던 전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순서는 어떻게 됐어요? B, C, A. 승표 자네. 큰일 났네. 됐습니까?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자, 윗글과 가장 가까운 것은요, 몇 번이 되겠습니까? 몇 번이요?
3번.
4번. 됐습니까? 코튼 따느라고 많이 필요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독해 나가면 되겠죠?